<laughs> 아, 잠깐만. 바텀이 일라오이 탐켄치야? 아이고. 어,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laughs> 아, 개웃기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얘 대단하다. 인베 올라오고 이거를? 여기 있다. 아, 근데 우리가 씨씨기가 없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얘네가 먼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요. 그냥 건드리지 말자. 음, 음. 아, 그리고 나 유성 들걸. 이럴 줄 알았으면 감전보다 유성이 나은데. <clears throat> 아, 이거 내 픽창에서 잠깐 딴 거 보고 있었어가지고 상대방 원딜 서폿이 얘네인 줄 몰랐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원래 육 렙 찍고 그냥 원딜한테 꼬라박아서 원딜 죽여버리고 그냥 게임 한다는 마인드로 가야 되는데 이게 원딜이 일라라서 원딜한테 꼬라박하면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일단 야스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쉴드가 좀 있어서 초반 견제는 좀 버틸만 할 듯? 아, 네, 잠깐만. 나 마순팔 안 들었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잠깐만, 우리 야스오 튕겼는데? <laughs> 대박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오히려 좋아. 어차피 우리 일, 이 렙 초반에 할 수 있는 거 없어. 이렇게 라인 당겨지면 나쁘지 않아. 미니언 안 타거든요 이거. 상대방 라인 다 밀어서. 이러면 내가 라인 빨리 받아먹고 육 레벨 빨리 찍자. 이것도 not bad긴 해. 한 가지 경우의 수야 이것도. 제가 마순팔을 실수로 못 들어서 이러면 Q짤 안 날리면 되거든요 초반에. 미니언 포기해 포기해. 먹지마 먹지마. 저 미니언은 심포도야. 음. 오케이, 요 정도 딜교는 not bad. 괜히 이거 피 갈리면 다이브 당하니까 피 최대한 안 갈리는 선에서 할게요. 잠깐만, 우리 야스오가 좀 늦네? 왜, 왜 이렇게 늦지 우리 야스오? 소야 믿고 있다 나. 올 거라고 믿어.
퍼스트 블러드.
아, 잠깐만, 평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싸우면 내가 이득인데? 오케이, 나쁘지 않죠 이러면. 얘네 상대방 다이브 이제 한번 잘못하면 저한테 죽습니다 얘네 이제. 물론 이 친구들이 물약 먹고 집을 집 물약을 먹거나 집을 갈 가능성이 있긴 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서우님, 빨리 오세요. 저희가 제가 진짜 개잘 버텼어요. 혼자 치고 개잘 버텼어 진짜. 오히려 내가 지금 체력도 앞서고 경험치도 앞서거든? 뭐 경험치가 당연히 앞서는 거겠지만 약간 아쉬운 건 타곤산 스택을 못 쌓았다는 거. 그것 말고는 뭐 딱히 꿀리는 거 없어 우리. 어차피 내가 선육 찍으면 그냥 내가 딜로 죽여도 돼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때려줍니다. 어차피 야스오는 초반에 뭐 삼 렙이든 오 렙이든 데미지는 똑같아가지고 레벨 조금 딸려도 상관없긴 해. 친구야 너 텔포잖아. 친구야 너 텔포잖아 친구야. 정신 차려야지. 이거 Q 내가 막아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오케이, 마나 없어서 못 잡았고요. 아니 저 친구가 본인이 텔포인 걸 까먹었나봐. 그럼 죽어야지. 오케이, 빼면 되지 뭐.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저 그냥 죽일 걸 그랬나? 죽였으면 죽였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흠흠. 요렇게 가는 게 정배인 듯? 음. 다음번 기환에 양피지를 완성을 시키자. 충분히 가능하거든? 그냥 킬 못 따고 죽어도 이거는 완성돼요. 그러니까 이거 완성시키고 뭐 킬 많이 먹으면 이제 봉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궁 찍고 집 한 번 더 갔다 와서 아기 찍고. 근데 우리가 지금 절대 불리하지 않아요. 지금 미드도 잘해주고 있고 정글도 잘해주고 있고 저희도 바텀 이겨가지고 결과론적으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만나서 반갑다고 Q 한번 때려주고. 오케이, 감전딜교 깔끔하게 해주시고요.
일라오이 이제 저러다가 나한테 육렙 찍히면 죽는 거야. 갱오긴 했어요. 이러면 호응해줘야죠. 둔화 평타 이. 오케이 good. 솔직히 이거 아니었어도 잡긴 했겠다 우리가. <laughs> 사실 언제 잡냐의 차이였어. 음, 그래도 워익이 와서 경험치 먹고 왔으면 좋죠 뭐. 팀 분위기 좋은데? <laughs> 티모 힘든가 보네. 아니 내가 이래서 애들 서, 라인 swap 해주기가 싫은 게 티모가 징징거려가지고 내가 오픽으로 보내줬거든? 근데 오픽으로 보내줬는데 라인전 지잖아. 우리 티모가 열 번째 픽이었단 말이야. 상대방 픽 다 보고 픽한 거예요 티모는. 켄치야, 너 <laughs> 그러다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직 수호가 딜이 좀 약해가지고 아쉽긴 하네. 아니 워이가 그거 죽는 게 말이 되나 이게? 아, 아 좀 워익이 왜 죽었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뭔가 좀 아쉽긴 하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가자. 어차피 말파는 초반에 좀 약한 친구라서 초반에 원래 버티는 건데, 근데 이 정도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 원래 육 렙 전까지 이 대 이로 이제 싸우면 좀 많이 힘든데 오히려 야스오가 튕겨서 내가 좀 편하게 성장하긴 했어 육 렙까지. 뭐 야스오는 성장을 지금 못하긴 했지만 어차피 제가 육 렙 찍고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면 쟤네도 못 들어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상체가 갑자기 지기 시작하네. 브라이언은 좀 무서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쟤도 nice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먹고 죽으면 괜찮아. 일라오이 마나 좀 빼자. 마나 많이 빼면 어차피 저 친구 육 렙이라고 해도 궁을 못 쓰거든요. 오케이, 앞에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협박하는 거죠. 뒤로 빼라 뒤로 빼라.
잘하? 아 근데 이거 야스오 육 렙 되면 진짜 일라 원콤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지금 내가 점화 걸고 궁 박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얼마나 남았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집 끊어주고요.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이건 뭐죠? 누구야 이거? 다 살 수 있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일단 난 살았다. 아, 좀 아쉽긴 하네. 이거 라인만 받아먹고 갈라 그랬는데 뭐 이러면 나 배드?
적을
음, 일 킬 먹고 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네 바텀 부수기 아니야 왜? 아니 상대방 왜 바텀 조직이 하는데 우리가 뭘 했다고? 하나 이 새끼들 봐라. 아니 어떻게 다섯 명이 다 와요 이걸. 아, 네 명이긴 하구나. 저 친구는 안 왔으니까. 좀 서운하네. 우리는 뭐 백업이나 뭐 정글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오케이. 일라공 깔끔하게 뺐는데요 이러면?
길을 가더라. 내 길에서 죽더라.
응, 안 맞아줘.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촉수가 너무 많아. 오! <laughs> 에이 그런 거 안 죽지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야 친구야, 나 말파야 말파. 잠깐만, 브라이어다. 우리 아닌데? 이러면 경험치 좀 같이 먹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칠십오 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못 참지 이건. 육십 원 육십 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제 저도 코어템이 떴기 때문에 이러면 일라오이 내가 이기지 않을까 싶거든? 일 대일로 솔직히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이게 지금 보면 저 친구랑 지금 제가 템이 똑같아요 지금. 거의 세팅이. 이제 나침반이냐 도란이냐 차이인데, 근데 아마 저 친구는 이제 집 갔다 오면 템이 좀 더 많이 나오긴 할 거야. 뭐 한 반 코어 정도 더 사오긴 하겠지.
자, 일단 가시구요 님은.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차피 쟤네 핵심 조합이 일라라서 일라만 못 크게 하면 돼. 탐켄치는 나중에 워익이랑 티모가 그냥 녹여버릴 거기 때문에 대충 Q 한번 굴려주고 타워 한 대 맞아주고. 일단 둔화는 걸었는데 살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아 근데 진짜 우리 팀 백업이 너무 없다. 아니 씨발 미드에 세 명 왔는데 우리 팀 한 명도 없냐? 아 맞았네 저거. 살 수 있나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우리 백업 차이가 좀 심하긴 해. 야 근데 니들이 오라고 핑 찍어놓고 니들이 안 오면 어떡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이씨, 이게 이렇게 힘들게 잡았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그 팀 수준이 너무 떨어진다. 실버 계정으로 할까? 애들 너무 그 따라오지를 못하는데 게임 템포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냥 집 한번 갔다 오는 게 낫긴 하겠다. 그럼 마간신 사올게요. 어차피 말파는 이제 한방딜이 핵심이니까. 아이고 좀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드도 지면 안 되는데 제드가 지기 시작하네. 이러면 이긴 라인이 지금 사실 top도 이긴 게 아니야. 저게 그냥 돌아다니면서 킬 주워 먹은 거지. 라인전 순수 라인전 털렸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수 라인. 어? 근데 티모가 솔kill 따줘? 이러면 또 몰라. 아 airborne 둘 다 안됐다. 그래도 잡을만한 것 같은데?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희가 딜이 좀 세요. 이렇게 버섯까지 이용해주고 분화 넣고 최대한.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우리가 생각보다 세. 음. 이거 패자. 까비. 친구야? 나에게 공속 감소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거는 나만 죽자. <laughs> 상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적 더블 킬.
아니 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방이 진짜 너무 많이 오긴 한다. 음, 에이스 견제긴 한데 좀 서운하긴 하네. 친구들아 잘 가렴. 워익이 와주긴 했지만 이것도 워익 없어도 저희가 이기는 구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야, 우리 팀은 되게 쓸데없을 때 많이 와. 필요 없을 때. 애초에 이기는 타이밍 때 오고 상대방은 지는 타이밍에 와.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파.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깔끔하죠. 이게 말파가 이렐 같은 친구들한테 세가지고 생각보다 이제 제가 무섭지가 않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무서운 거는 오로라. 오로라 만나면 나 그 자리에서 터지긴 할 거야 아마. 근데 상대방 오로라가 지금 합류할 생각이 아예 없어가지고. 근데 애초에 말 안 되긴 해. 오로라도 합류하면. 지금 상대방 네 명이 우리 둘이랑 싸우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피했죠? 꽃 하나 먹어주시고 두나 넣어주시고. <laughs> 내가 점화 걸어줄게. 그렇지, 점화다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Airborne 한번 넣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피해주시고. 일부러 쉴드 타이밍에 맞춰서 궁 쓰면 저 친구도 할 수 있는 거 없어. 여기 있다. 저요. 브라이어 브라이어 브라이어. 브라이어는 살짝 위험. 오든가 오든가. 자신 있으면 오든가. 안 쫄아 안 쫄아 안 쫄아. 나 그런 걸로 안 쫄아. 애초에 저거 맞춰도 집도 안 긁힐 뿐더러 못 들어오거든요. 들어오면 제가 져. 이게 진짜 말파 E가 진짜 개사기예요. 이게 공속 감소 사십 퍼센트가 진짜 말이 안 돼. 내가 그래서 지금 E를 두 번째로 마스터하고 있는 건데 이거 E 오렙 찍히면 공속 반토막 나거든요. 이거 그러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오로라는 좀 반칙인데? 오씨, 딜 들어오는 거 봐. 이거 오로라 딜이거든요, 전부. 오로라는 내가 좀 조심하긴 해야 돼.
잠깐만, 야스오가 반응을 못했는데? 아, 뒤에 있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긴 했어. 애초에 삼 인공 박은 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더블 킬.
삼 인공 들어가면 야스오가 호응을 안 해도 이긴다. 이렇게 쉽게 이길 줄은 몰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파라서 딜이 좀 세긴 해요. 얘들아, 니네 말파 하나 못 잡아서 어떡할 건데 이거. 음, 두나. 아쉽긴 하네, 저거 못 잡은 거. 렌즈 체크 한번 해주면서 살짝 엇각으로 집 갈게요. 부시에 그냥 예측궁 때릴 수 있어서. 아, 근데 예측궁 때려도 궁으로 도망가면 되긴 하겠다. 오케이. 폭풍 세더. 폭풍 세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으짜. 아 맞다, 신발 업그레이드도 해야 되는데. 아 그럼 천육백 원 필요하니까 천오백 원 더 벌어야 되네요. 오케이. 안돼 안돼 얘들아. 니들 그 조합 유통기한 벌써 끝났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니네 둘이서 나 혼자한테 질 때 이미 거기서 끝난 거야. 이 대 일로 나한테 졌잖아 니네. 거기서 니네는 끝났어 그냥 생명이. 왜 아, 아 제드가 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빨리 탄 거 아닌가? 여기까지 되겠지? 설마 안 되겠어. 이렐도 그냥 쌩 까고. 이건 오로라를 잘 봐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로라. 이렐은 그냥 잡밥인데 오로라가 무서워.
파괴했습니다.
오로라가. 지금 아무래도 제가 말파다 보니까 오로라한테는 힘을 못 써서. 하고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이제 말파는 또 궁이 없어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다. 왜냐면 날 잡을 수 있는 게 오로라밖에 없거든. 살았다 저건. 살았다고 말해줘. 이거는 돈 좀 모아서 요걸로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마간신보다는 폭세가 더 좋아서. 깨고 있대. 깨고 있대. 와드? 와드? 까비. 그냥 꽁으로 잡겠는데? What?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일단 살려주긴 했는데 티모. 아, 근데 저기 죽었네. 아깝다.
쌀
밀어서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벽이 안 넘어갔네요. 까비. <laughs> 이래라. 아니 나가 약하지가 않다니까 이래라. 이거 왜 자꾸 애들이 나 무시하지? 나 에이피인데? 나 좀 서운해? 아니 나 좀 서운해. 이거 왜 나한테 까부는 거야? 나 진짜 많이 서운해. 왜 나한테 까불지? 얘들아 지금 우리 팀에서 내가 한 이 등으로 셀걸? 끝났네. 아니 이게 좀 진짜 좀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 나를 너무 무시하잖아 상대방이.